네, 죄송합니다. 저희가 잔츠 아까 후기를 찍었는데
그 fast로 해놔가지고
말이 안 들려요. 그리고 너무 빨라요.
말이 안 들려서 저희가 지금 완전 진짜 신급으로 보이거든요. 막 33초 엠핑거가 완전 <laughs> 다 손가락이 완전 날아다니는 수준으로.
날아가네. 네, 다음에는 잔츠 제대로 된 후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번에는 링포 후기인데요. 사이클론 보이즈의 회의창과 비교를 해볼 겁니다.
회의창 믹스 미니
네, 회의창이 약간 링포보다 작은 감이 있어요. 근데 막상 보면 비슷비슷해요.
조금 잘 보시면요. 약간 느낌은 잔치여서 그런지, 아, 잔치래. 믹스여서 그런지 이게 좀 더 작아 보이는 감이 있긴 한데, 실제로 둘이 한번 대보시면 이게 크기가 거의 차이가 없고요.
비슷비슷해요.
여기 딱 수평을 딱 보시면 별 차이가 없습니다.
자, 아까 윤활유 리뷰를 보셨다면 이 큐브 두 개 다 윤활칠을 했거든요. 그럼 두 개의 큐브에 윤활유 하면 얼마나 잘 먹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
이 위에서 한번 찍죠? 잠깐만요. 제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 여기 위에서 이렇게 여기 위에서 찍는 게
아니요, 이 정도 해도 돼요. 어?
딱 보시면 180도 넘었죠?
뭐죠? 이거 뭐죠? 우와, 180도 충분히 넘습니다.
아,
왜요?
잠깐만. 이거 잠깐만요. 이거 잠깐만요. 드리겠어요. 제가요 연속으로 두 번을 딱딱 쳐보면, 잠깐 뭡니까 이거?
360도 넘었어요.
근데 이게 잠깐만요. 세게 돌리면요. 뭡니까 이거?
정말 좋은데요? 링포?
270도 맞나요?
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
270도를 돌았어요.
이번에는 사이클론 보이즈의 회의창을 만져보겠습니다.
네, 한번 회의창의 느낌은, 회의창은 제가 알기로는 저거 거니까 최대 돌려봤자 180도가 최대거든요?
네, 제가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
야, 180도 그래 돌긴 도네요.
여기까지밖에 안 가요.
그래도 180도 돌긴 도는데, 아, 그 반면에 링포는 180도를 그냥 쉽게 넘겨요.
링포는 갑자기 안 들어갑니다. 아, 제 손에 걸렸었구나.
180도, 아니, 180도 그래 넘는, 그러니까.
그래도 180도는 그냥 가네요. 얘는 좀 세게 많이 돌려야지.
근데 이게, 이 큐브는, 이 회의창, 이거는 현재,
아, 네. 제가 이쪽에다가 윤활을 많이 뿌렸었나봐요. 여기까지 가요.
저희가 아직 초보여서 큐브 그 윤활유 뿌리는 방법도 제대로 몰라요, 저희가.
네. 그럼 이제 회전, 예, 코너 커팅을 보겠습니다.
우리 한번 떠볼까요?
코너 커팅
이 정도는 그냥 사이클론 보이즈는 그냥 되긴 돼요.
45도입니다. 네.
약간 좀 힘들긴 한데
47도 정도?
약간 얘도 되긴 되고요.
48도?
힘들게 48도 한 47도가 최고인 것 같고요.
48도는 안 넘어가네요. 네. 이제 링포.
링포는 47도부터 하죠?
링포는 네, 40, 48도부터 하죠.
그쵸?
아, 48도 물인가 봐요.
아, 48도도 무리네요, 약간.
네, 47도.
야, 47도, 뭡니까?
뭐죠? 뭐죠?
뭡니까?
뭐지?
아, 이게, 저희가, <laughs> 아니, 어쨌든, 저희가 지금 해봐서는, 해본 결과로는 회의창이 조금 더 코컷은 잘 되는 것 같고요.
네.
역코컷을 한번 보겠습니다. 역코컷.
여코콧은 얘가 플로리안이 얘보다 훨씬 잘 돼 있어가지고 여코콧은 좀 잘 될 거라고 봅니다. 오!
역코.
아니구나.
그래도 뭐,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역코컷이죠.
이 정도면
오?
한 이 정도 같습니다. 네, 회의창은요?
회창은 아예 역코컷이 잘 안 돼요. 그래서 저 이것 때문에 지금 기록이 안 나오거든요, 잘.
네, 이게 최대입니다.
이게. 그에 비해서
모위 링포가 훨씬 잘 되는 것 같네요.
훨씬 앞서고요. 딱 보시면, 위에서 보시면, 나 아까처럼 이렇게 딱 겹쳐봐. 두 개.
네, 위에서 보시면 훨씬 더 이해가 잘 되실 거예요.
위에서 보시면, 여기 링퍼가요, 약간 적긴 한데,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붙였을 때 공간 이 정도나 차이가 나죠.
근데 약간 더 잘 돼요. 네.
뭐 그래서 요코컷은 뭐 당연히 링퍼가 더 좋을 거라 예상을 했지만 이렇게 좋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습니다.
네.
저희도 <laughs> 요코컷이 이렇게 잘 될 줄이야.
네, 이따가는 33큐브 저희가 대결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플러스 2큐브도요.
네, 이 큐브는 33큐브 한 다음에 따로 찍겠습니다.
대결하겠습니다. 네.
안녕히 계세요.